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야고보서 37번째 말씀으로 시대를 살린 엘리야의 기도에 대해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본문 야고보서 5장 17절과 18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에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엘리야는 위대한 선지자입니다. 놀라운 기적을 많이 행했고 또 그 죽음을 맛보지 않고 승천하는 인물이기도 하죠. 그러나 야고보는 엘리야를 소개하면서 기도의 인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야고보는 낙타의 무릎이라는 별명을 가질 만큼 기도를 많이 한 사람인데, 야고보서에 보면 기도에 대한 많은 교훈이 나옵니다. 짧은 서신이지만 기도에 대해서 배울 것이 참 많아요. 이 마지막 부분에서도 기도를 집중적으로 다루고 있는데, 우리가 앞 시간에서 장로들의 기도에 대해서 살펴보았고, 또 개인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살펴봤고, 또 서로 모여서 기도하는 합심기도 이런 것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우리의 큰 모범이 되는 엘리야의 기도를 야고보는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엘리야의 기도를 살펴보는 데 있어서 세 가지 좀 주안점을 가지고 살펴보고자 하는데, 첫째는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둘째는 엘리야는 기도의 사람으로 많은 훈련을 받아서 그런 기도를 하게 됐다는 거고, 마지막으로는 엘리야는 매우 간절히 기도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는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라. 이 본문에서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이렇게 말해요. 열왕기서에서 보면 엘리야는 정말 우리와 다를 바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배고플 때 견디지를 못했고, 또 참 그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참 그 이세벨 같은 사람 앞에서 두려워 떨었고, 또 열심히 일하면 또 피곤했습니다.
야고보는 왜 엘리야를 소개할 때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라고 말했을까? 그것은 우리도 엘리야도 우리와 같은 성정의 사람으로서 기도의 성공자가 됐기 때문에 우리도 기도의 성공자가 될 수 있다 하는 것을 가르쳐 주기 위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참 성경에서 위대한 인물을 접할 때 대부분 그 사람들은 특별한 사람이기 때문에 나와는 거리가 멀다 이렇게 생각하기 쉬워요. 그래서 내가 참 어떻게 그런 사람들과 같은 같이 될 수 있는가 하고 그들의 모범을 따르고자 하는 생각을 아예 포기합니다. 그러나 엘리야가 우리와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으로서 그와 같은 위대한 기도의 사람이 되었다는 것은 우리도 엘리야와 같이 기도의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강한 소망을 줍니다. 둘째로 엘리야는 엘리야의 기도의 사람으로서의 훈련에 대해 생각해 보자 합니다. 엘리야는 그냥 아무런 훈련 없이 그와 같이 기도의 사람이 된 것은 아닙니다. 그가 이와 같은 위대한 기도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 그런 참 많은 하나님의 훈련을 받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엘리야가 살던 시대에는 왕과 왕후가 우상숭배에 빠져있던 시대였어요. 특별히 그 이세벨이라는 왕후는 왕을 온전히 참 지배하여서 그를 우상숭배자로 만들어 버렸어요. 그래서 온 나라가 우상숭배자들이 판을 치고 있었어요. 감히 누가 왕 앞에 나가서 그의 잘못을 지적하거나 또 참 바른 말을 할 사람은 거의 없었어요. 그런데 엘리야는 감히 왕 앞에 나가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고 왕의 죄 때문에 수년 동안 비가 오지 않을 것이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coughs> 그리고 그는 3년 반 동안 숨어서 지냈어요. 그 숨어 있는 동안에 그는 큰 믿음의 훈련을 받았는데요. 시내가 마르기까지 강가에서 까마귀가 물어다주는 음식을 먹으며 지냈고, 가난한 과부에게 얹혀 살았어요. 죽은 과부의 아들을 살려줌으로써 이제 하나님의 종으로 인정을 받기 시작해요. 850명의 바알의 선지자들과 바알의 선지자들과 싸워서 이기는 이런 사건도 있어요.
기도는 하나님께 기도 제목 하나하나를 나열한 것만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가까워지기 위하여 많은 신앙 훈련이 필요한 것입니다. 생명 위험 가운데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경험했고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지 않으면 죽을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의 공급으로 사는 법을 배웠습니다. 불쌍한 자를 돕기 위해서는 죽은 자도 살리는 능력을 맛보았고 단신으로 수백만의 바알 선지자를 진멸시키는 능력을 그는 경험을 했습니다. 우상 숭배에 젖어있는 백성들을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는 이러한 큰 능력을 발휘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고 외치기까지 했습니다. 이와 같은 훈련 과정을 통하여 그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장했고 그의 기도는 야고보가 말한 대로 의인의 기도였고 믿음의 기도로서 능력을 드러낼 수가 있었습니다. 기도는 쉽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우리의 필요를 하나님께 아뢰는 단순한 기도도 있지만 그 기도가 정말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기도로 드려지기 위해서는 많은 훈련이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은 얼마나 기도의 훈련을 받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인정할 만한 사람으로서 기도를 배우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받으시기에 합당한 기도를 드릴 수 있는 사람으로 훈련을 받고 있습니까? 수많은 날을 기도의 자리에 앉아서 말씀과 성령의 도움으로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하면서 기도를 배우지 않고는 엘리야와 같은 기도의 사람이 될 수가 없습니다. 오늘날에는 참으로 오늘의 시대는 엘리야와 같은 기도의 사람이 너무너무 필요한 시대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엘리야의 그 간절한 기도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 적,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에 열매를 맺었느니라. 엘리야의 기도는 아주 간절했습니다. 그는 기도하고 또 기도했습니다. 그 기도한 모습이 열왕기상 18장 42절부터 48절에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그의 기도가 그렇게 간절한 기도가 된 것은 우상숭배에 빠진 왕과 왕후 때문에 극한 고통 중에 있는 백성들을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왕후 이세벨의 죄는 우상에 깊이 빠져 말로도 할 수 없이 백성들에게 큰 고통을 안겨준 사람으로서 성경에서 가장 악한 여인으로 알려진 인물입니다. 그가 백성에 끼친 잔인함은 결국 비참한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하게 됩니다. 열왕기하 9장 30절 37절에 보면은 그녀가 마지막에 어떤 무서운 심판을 받았는가의 장면이 나옵니다.
이세벨이 주는 밥을 먹고 살던 내시들이 이세벨을 들어 창밖에 내 던진 지 몇 시간이 지난 후 그의 시체를 찾았을 때 이미 개들이 이세벨의 시체를 다 뜯어먹고 두개골과 손발만 남은 상태였습니다. 실로 무서운 하나님의 심판이었습니다. 우상숭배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가를 우리는 엘리야 시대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시대에 엘리야의 선한 싸움은 간절한 기도로 나타납니다. 그의 기도로 3년 반 동안의 가뭄이 해결되고 땅이 열매를 맺어 백성들을 굶주림에서 건져냅니다. 오늘의 시대는 영적인 가뭄이 심한 시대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교회 개척은 꿈도 못 꾸고 문 닫는 교회가 1년에 3,000개에 달한다고 합니다. 신학교도 학생 수가 점점 줄어 정원을 채우지 못하고 심한 경우 문을 닫는 곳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교회에 남아있는 성도들도 영적인 기관을 채울 수 없어 탄식하고 있습니다. 견디다 못해 교회를 뛰쳐나갈 수밖에 없는 가난한 신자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사실은 우리의 교회가 심한 영적인 가뭄 가운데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생각하면 우리는 영적인 극한 가뭄에 단비를 주시도록 간절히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이런 시대에 기도만이 유일한 답입니다. 생각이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지금의 시대를 큰 위기 시대로 생각하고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런 시대에도 기도하지 않고 편한 마음으로 사는 그리스도인이 있다면 참으로 부끄러운 일입니다. 만약 목회자들까지도 기도에 게으른 사람이 있다면 하루빨리 그 직에서 떠나야 할 것입니다. 때로 우리의 간절한 기도는 우리의 바라는 대로 안 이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편에서 보면 안 이루어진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 편에서 보면 반드시 그 기도는 응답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최근 거의 5개월 동안 우리는 아주 아주 간절한 기도를 드린 일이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나 혹은 기도 모임에서 합심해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우리 각자에게 참으로 간절한 심정을 주셔서 그렇게 뜨겁게 간절하게 기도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의 기도 제목은 찬영이가 태어나자마자 심장에 문제가 있어서 수술을 했는데 치료가 이루어지지 않고 계속 다른 문제가 생겨 산소 호흡기를 끼고 인큐베이터에 갇혀 있게 있어야만 했습니다. 우리는 기도 모임 때마다 새로 업데이트된 소식을 듣고 간절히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물며 찬영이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는 거의 필사적이었습니다.
찬영이 할머니는 말하기를 이렇게 간절히 기도해본 일은 일생 처음이라고 말하기까지 했습니다. 간절한 기도는 우리를 얼마나 하나님과 가까이 하게 하며 얼마나 하나님께 매달리게 하는지 모릅니다. 기도하는 순간만큼은 하나님이 기적을 이루어 주시라는 확신을 가지고 기도했습니다. 결국 우리의 원한 대로 기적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많은 은혜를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찬영이 엄마가 기도의 동역자들에게 보낸 편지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너무 애절하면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게 하는 귀한 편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이 세상에서의 마지막이자 하늘나라의 첫 소식인 우리 찬영이 소식 전합니다. 찬영이는 생후 143일 오늘 2022년 3월 15일 새벽 5시 30분 하나님 품에 안겼습니다. 어제 저녁과 오늘 새벽에 찬영이와 오랫동안 마지막 인사를 나눌 수 있어 참 감사했고, 찬영이는 처음으로 저희 부부 품에 안긴 채 평안히 잠들었습니다. 찬영이를 위해 그동안 기도해 주신 많은 중보자들께 감사드립니다. 자기 일처럼 안타까운 심정으로 눈물을 흘리며 기도해 주신 분들, 금식하며 기도해 주신 분들, 찬영이 소식을 다른 중보자팀과 공유하며 기도해 주신 분들, 찬영이 기도 제목을 대신 작성해 방송, 전파, 기도 요청하신 분들, 미국, 호주, 독일, 캐나다에서 기도해 주셨던 수많은 외국인 분들과 친구들, 찬영이는 사랑을 참 많이 받고 저희는 기도에 빛을 많이 졌습니다. 비록 저희가 간절히 원했던 대로 찬영이는 회복되지 않았고 저희가 바랐던 기적도 일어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힘든 여정 가운데 저희 부부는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달라졌고 주변에서 겪는 아픔에 더 깊이 공감하게 되었으며 천국에 대한 소망을 더욱 갖게 되었습니다. 일상이 참 소중하고 매일 편안하게 숨쉬며 살아있는 그 자체가 기적처럼 느껴집니다. 이것을 깨닫게 해준 아이에게 참 고맙고 이 귀한 생명을 잠시나마 저희 부부에게 맡겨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늘 따뜻하게 위로해 주시고 낙심하여 넘어질 때마다 다시 일으켜 주시고 기도의 끈을 대신 이어가 주신 중보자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사회적으로, 국가적으로, 세계적으로 간절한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간절한 기도 제목을 주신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만을 절대적으로 의지하라고 주신 기회라고 믿습니다. 우리 모두 간절한 기도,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고 체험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의 허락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음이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아멘.